안녕 친구들, 시바토이즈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 앞에 있는 헬로카봇의 새로운 로봇 고스트 체이서 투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고스트 체이서가 무슨 뜻이냐면, 고스트는 유령이라는 뜻이고요. chaser는 그 유령을 쫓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트루는 보이지 않는 유령을 쫓아가는 그런 로봇이에요. 자, 이제부터 그러면 알아볼까요? 자, 헬로카봇의 고스트 체이서 트루의 박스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고스트 체이서 트루는 로봇 모드와 자동차 모드 두 가지 모드로 변신이 가능하고요. 어, 순수 국내 기술로 기획 개발된 우리나라의 변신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로봇 모드와 자동차 모드로 변신이 되고 늑대 모습으로 미래에서 찾아왔다고 써져 있네요. 여기 뒤에 보시면 주의사항이 있으니까 갖고 놀기 전에 한번 꼭 읽어보시고 갖고 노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박스를 옆으로 빼내면 이렇게 박스하고 이렇게 설명서가 나오고, 그리고 박스에 보면 뭐 의외에 별다른 건 또 따로 없네요. 스티커 같은 건 없습니다. 이렇게 박스에서 한번 자동차 로봇을 꺼내 볼게요. 로봇을 이렇게 꺼내면 바로 늑대 모습을 한 트루가 나옵니다. 아이고. 자, 트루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늑대 모양을 하고 있어요. 목을 보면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요. 입도 벌렸다 오므렸다 아우 이렇게 움직입니다. 팔도 앞다리도 앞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뒷다리도 이렇게 쭉 쭉 앞다리도 한번 쭉 뻗어볼까요? 앞다리도 쭉 뻗으면 이렇게 길이가 깁니다. 그리고 꼬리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변신이 되고요. 이제 트루의 자동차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자동차로 변신을 하기 위해선 옆에 이 부분을 앞으로 쭉쭉 빼줍니다. 그 다음에 머리에 입을 닫고 뒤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 꼬리는 접어서 꼬리는 이 상태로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뒤로 밀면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이렇게 자동차 앞부분이 나오고요. 뒷다리 부분을 밑으로 내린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 접어서 돌려서 해주면 뒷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앞다리를 앞으로 접어서 뒤로 넣어주면 이 부분에 고정이 됩니다. 여기도 뒤로 이렇게 하면은 자동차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고스트 체이서 트루 자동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늑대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헬로카봇 트루의 변신, 자동차 로봇으로 변신하는 거 참 쉽죠?